오늘은 수요일 아침입니다. 갑자기 레그 익스텐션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고무줄을 기구에 연결해 봤습니다.
드디어 레그 익스텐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이런 식으로 하면 얼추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근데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고무줄을 한 개 더 연결해 봅니다. 원판을 사서 달면은 간단한 일이긴 한데 그게 또 맘먹은 대로 쉽지가 않네요. 기구가 좀 허접해서 조금 무릎 있는 쪽이 밑에가 아프긴 하지만은 없는 것보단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냥 들어 올릴 때에는 무릎의 안쪽에 자극이 많이 갑니다. 저는 그 허벅지의 바깥쪽 부분을 좀 더 키우고 싶어 하는데, 그러려면은 일단 레그 익스텐션을 할 때 발목을 안쪽으로 구부려준 상태에서 올려줘야지 이렇게 허벅지 바깥쪽에 자극이 많이 가게 됩니다. 근데 이 기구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 무릎을 받쳐주는 밑에 이 판이 너무 짧아요. 그래서 뭔가 제대로 운동이 안 되더라고요. 나중에 그 밑에를 좀 더 길게 만들어야겠습니다. 그래서 다리를 바꿔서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밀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자극이 좀 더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쌈박한 방법이 뭐가 있나 한번 찾아봤습니다. 그래서 다리에 직접 밴드를 연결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
좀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밴드를 3줄 연결해 봅니다. 저는 헬스장에서 레그 익스텐션을 가장 좋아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부위별로 집중적으로 공격할 수가 있더라고요. 앞으로 좀 더 집에 있는 이 기구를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. 그렇게 익스텐션을 끝내고 스쿼트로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하체 운동을 해봅니다. 저는 스쿼트를 할 때 이렇게 한 다리 스쿼트이 자극이 가장 많이 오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이렇게 뒤꿈치를 올린 발이 아니라 그 반대편 발을 운동하는 거예요. 운동을 할 때에는 이 발바닥에 다 붙어있는 발로 땅을 밀어내듯이 그런 느낌으로 운동을 하면은 자극이 많이 옵니다. 한 다리당 20개씩 몇 세트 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자, 이번에는 뭘 하더라? 오케이, 딥스를 10개씩 해봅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종아리 운동도 합니다. 딥스를 할 때에는 최대한 몸을 좀 앞으로 구부려서 내려갈 때 가슴 밑에 쪽 부분에 최대한 자극이 가도록 하려고 노력합니다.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기울여서, 지금 이게 4배속으로 보는 거라서 굉장히 빨라 보이지만 최대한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리면서 힘을 쫙 주면서 올라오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너무 무리해서 내리지 마세요. 어깨를 다칩니다. 그리고 팔꿈치는 최대한 옆으로 붙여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그 다음은 leg extension. Leg extension도 매일 빠지지 않고 하려고 노력합니다.
오늘은 대충 이렇게 운동을 마치고 폼 롤러로 약간 몸을 좀 풀어줍니다. 폼 롤러로 몸을 풀어주는 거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서 몸에 약간 열이 난 상태에서 풀어주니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마 와이프한테 문자가 온 것 같습니다. 지수가 아빠를 찾는다고. 요즘 우리 딸이 아침마다 아빠를 많이 찾네요. 운동을 빨리 마치고 올라가 봐야겠습니다. 오늘도 뜨끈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.